전진아, 잘 있을 거라고 항상 일 열심히 하고 노력 많이 하고 잘 챙겨, 챙겨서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 그러니까 나는 걱정 별로 안 하거든. 야무지게 일 처리하고 그리고 또 더 이상 할 말은 무지 많거든. 광주은행에 가서 일을 볼 일은 아직 없어. 그래서 다음에 또 볼 일 있으면 예전같이는 내가 안 할게. 예전같이는 안 하고 예전에 그랬던 거는 아 네가 좀 많이 아프고 그래서 그랬고, 그리고 이것도 너무 그렇게 야위어서 그래서 그랬던 거야. 그랬고 아무튼 그거는 어쩌다 보니까 그렇게 보내졌어. 그리고 뜯어진 거라서 좀 미안하고 아무튼 너에 대해서 내가 많이 노력을 하고 있어. 노력을 하고 있고 생각도 많이 하고 있어. 생각도 많이 하고 은행에서 예전에 이렇게 너에 대해서 약간 많이 생각은 많이 하고 있고 공부도 카페에 많이 올려놨어. 네 카페 이름으로 해서 올려놨고 그랬어. 그랬고 광주은행 전진 네이버 카페 있어. 그리고 내 카페는 강순원 컴퓨터 공부 네이버 카페 있어. 그리고 카페를 찾아서 공부하면 되겠어. 되겠고 아무튼 나는 무술에 좀 관심이 많이 있고 컴퓨터에 대해서 많이 관심이 많이 가지고 있거든. 그래서 컴퓨터에 대해서 많이 올려놨어. 그리고 무술도 관심 있고 또 한글 영어란 게 있잖아. 그래서 한글을 영어로 적을 수 있게 그런 게 그걸 찾았어. 찾아서 공부를 내 카페에다 올려놨어. 내 새로 지금 다시 열심히 다시 공부하고 있거든. 그래서 올려놨어. 올려놓고 공부를 잘하려고 많이 노력을 하고 있고 예전에 예전에 학교에서 학교 다닐 적 너와 옆자리에 앉았, 앉았을 적에 너무나 재밌었어. 아무튼 공부 열심히 공부 가르쳐줘서 너무 고맙고 그리고 항상 너는 학교 다닐 적에 학교 학교 짱이었잖아. 학교 짱이었고 나는 그걸 약간씩 너한테 도움도 주고 내 짝꿍이었잖아. 감, 단감 그 세 개 준 거 너무 너무 고마워서 아직도 기억나. 그리고 좀 안 먹는다고 좀 약간 티정을 부린 것 같기도 한데 선생님께서 예전에 학교 교실 내까지 이렇게 주셔서 우리 반 애들 너무나 잘 먹었고 선생님 저 고맙습니다. 그 감 잘 먹었어요. 잘 먹었고 선생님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이번에 저 찾았어요. 한글 영어라는 유튜브 한글 영어 개정본도 있고 한글 영어 그리고 그 아롱별 또 아부추 그리고 한글 영어에 대해서 그리고 아롱별 그게 있습니다. 그걸 공부하시면 많이 도움될 거라. 그리고 계림 초등학교 그 교생 게시판에 올려놨어요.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좀 무술을 좀 많이 좋아해서 그 유튜브 강순원, 유튜브에서 강순원 검색하시고 네이버 카페에서 강순원 컴퓨터 공부를 검색하시고 또 말씀드릴까요? 다음 카페 용량이 무지 많아요. 무지 많고 그거를 무지 많이 있고 무지 많은 그 용량이 있어요. 그 용량을 지금 생각해보면 아마 그 제목으로 해서 제목도 해서 앨범으로 해서 다 보면 제목을 보면 그 번호를 보면 천이란 숫자가 넘어갔어요. 넘어갔고 내용도 각 짤막한 내용도 있고 좀 긴 내용도 있고 아무튼 그동안 제가 다 올려놓은 거예요. 지금 한 게 지금 삼 년 가까이 된 거, 삼 년 가까이 됐어요. 삼 년 가까이 됐고, 삼 년은 좀 가까이 됐어. 삼 년 가까이 된 거니까 공부를, 컴퓨터 공부에 대해서 많이 올려놨어요, 선생님. 그래서 학교 다닐 적에 선생님 모시고 열심히 공부한 강순원이라고 합니다. 네. 제가 키가 많이 컸죠. 예전엔, 예전에 아주 이렇게 작았잖아요. 아주 작았는데 지금은 이렇게 많이 컸잖아요. 그리고 많이 컸고, 그리고 그 말씀드리자면 아주 많이 제가 컸죠. 몸무게가 키도 많이 크고, 그리고 육 학년 팔 반 첫 번째는 남자 짝꿍이었는데 두 번째 너하고 짝꿍이었었잖아, 전진아. 너무나 재밌었어. 아직도 그 추억 너무나 좋아. 아무튼 좋았던 추억이 너무 많아. 그리고 내가 항상 너를 지켜주고 있다는 걸 사고 지켜줄게. 내가 공부 잘하고 나 싸움도 잘하거든. 싸움도 잘하니까. 근데 아직까지는 나는 사람 별로 싸움도 잘해. 싸움도 잘하고 주먹도, 주먹도 세, 힘도 세, 힘도 세니까.
주먹도 주먹도 힘도 세니까 너하고 나하고 단둘이 있으면 누가 안 건들겠지? 너와 내가 우리는 무지 잘하잖아. 잘하고 그러니까 국민학교 졸업하고 지금은 어엿한 아마 은행원이 돼 있어 있겠지? 은행원이 은행을 다니고 있겠지? 광주은행 찬수동 지점에서 예전에 만났던 너가 그 친구, 너가 그 이름이 전진이지? 그 전진이고 삼 번 자리에 앉았던 그 그때 국민학교 때 내 짝꿍이던 그 친구가 바로 너지? 그리고 우리 데이트 좀 하- 한번 하자. 두 단둘이서. 언제 시간 나면 한번 만나자.